이 네 분 혹시 요트원정대 시즌2를 제작하게 된다면 좀 강력하게 추천해주고 싶은 지인이 있는지 궁금합니다.
우선 제가 먼저 대답해도 될까요?
네네네.
네, 만약에 요트원정대 시즌2를 제작한다면 원년 멤버 그대로 가고 싶다라는 것이 저의 바람입니다.
선장님께서 대답해 주세요. 아, 네, 잘 알겠습니다. <laughs> 근데 출연진분들이 다 눈을 안 마주치고 계시거든요. <laughs> 네.
그야 저기 술집에서 했던 얘기 해 빨리.
<laughs> 술집에서 했던 이야기가 뭔가요?
제가
궁금한데요.
뭐라 그랬는데요? 당황스럽다. 진짜. 탄다고 그랬어요, 제가?
많이 취하셨었어요, 그때. 되게 많이 취했었어요.
큰일 났네.
네.
많이 안 취했었어요.
다른 사람 얘기.
혹시 네 분께서는 강력하게 추천해주고 싶은 지인이 있으신가요?
최시원, 장기하?
이분은 이미 사실 요트 자격증 따시고 선장님이랑 한통속이에요.
아, 그렇군요.
예.
<laughs>
<laughs> 야, 그렇게 말하면 어떡해.
내부자예요. 예.
그럼 장기하 씨는 좀 추천해주고 싶은 지인 없으신가요?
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저는 제 지인들을 많이 아끼기 때문에 섣불리 추천을 잘 못하겠어요.
아, 네. <laughs>
예.
최시원 씨는요?
네, 저도 뭐 추천을 한다라는 거는 이제 네, 뭐 그렇습니다. 네.
아, 네. 진구 씨는 대신 눈빛으로 대답해 주셨습니다. <laughs> 자, 그럼 다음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저 추천할 사람이
네네.
저희 같은 이제 그 대중문화인들 말고 이제 그 실무진들도 같이 한번 타시면 어떨까?
네.
뭐 매니저분들 정도, 혹은 항상 회사에서의 일들이 많은 그 임원진 분들이라든가 같이 탑승을 함으로써 이제 서로 동고동락하며 또 느낌 있게 팍 또 이렇게 또 네, 끈끈해지고 네, 그것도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
아, 네. 네.
네.
네, 조금은 조심스러운 발언이지만 네, <laughs> 좋은 생각인 것 같습니다. 네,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.